입장 차려더니 지역 실정을 전혀 무시한 반쪽짜리 도의원 정수 증원으로 도민 사회의 혼란만 가중시켰다. 또한 선거구 획정안을 검토할 시간도 주지 않고 법 시행 후 9일 이내에 도의회 의결을 강요하게 만들어 도민 사회의 불만이 증폭되고 있다. 국회에서 의결한 2명의 증원 중 1명은 비례대표로 선출되는 해야 하는 상황에서 1명의 지역구만 증원해야 하기 때문에 선거구 획정은 더욱 복잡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선거구 획정에서 지역의 민의를 받들고 안정된 생활권을 지켜야 할 책임과 의무가 담겨야 한다. 특히 제주특별자치도 도의회 의원 선거구 위원회 도의회 의원 지역 선거구의 공정한 획정 의무를 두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현재의 3대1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 서귀포시 지역구 의원 1명을 축소시켜 제주시 지역구 의원을 증원하려는 논의가 현재 전체 도의원 중 비례대표와 교육위원을 제외한 지역구 의원은 제주시가 21명, 서귀포시가 10명이다. 만약 제주시 2명을 증원하고 서귀포시 1명을 감원하게 되면 제주시 지역구 의원은 23명, 서귀포시 의원은 9명에 불과하게 됩니다. 현재도 제주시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은 상황에서 12개 의회에서 그 편차가 더욱 벌어지게 된다면 과연 서귀포 시민의 좌절감은 이루 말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인구수 기준으로만 선거구 획정에서 한다면 서귀포시 도의원은 계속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제주시로의 인구 쏠림 등 지역균형 발전 정책 실패의 책임을 서귀포 시민에게 떠넘기는 형국입니다. 서귀포시의 선거구가 통폐합되는 것은 제주특별자치도 출범 시 약속했던 불이익 배제의 원칙에 위반됩니다. 2006년 7월 제주특별자치도 출범할 당시 행정체제 정비를 위해 제주도 행정체제 등에 관한 특별법도 함께 제정되었습니다. 이 법은 제15조에 이 법이 시행으로 인하여 폐지되는 제주시, 서귀포시, 북제주군 및 남제주군이 누렸던 행정상 또는 재정상의 이익이 상실되거나 그 지역 주민들에게 새로운 부담이 추가되어서는 아니 된다라고 불이익 배제의 원칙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존치하는 불이익 배제의 원칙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서귀포시 시민은 참정권을 보장받을 권리가 있고 제주특별자치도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이를 존중할 의무가 있습니다. 서귀포시 도의회 선거구 통폐합은 그래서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대안으로 선거 획정 과정에서 축소가 우려되는 서귀포 지역의 경우 인근 지역과의 조정을 통해 선거구 조정을 하게 되면 헌법재판소가 제시한 3분의 1 기준을 충족하여 지금처럼 10명의 의원님이 유지가 가능합니다. 제주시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주시 22개 지역구 경우도 지역 간 타협을 통해 민주적으로 선거구 획정이 가능하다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서귀포시 지역구를 조정하여 제주시 의원수를 증원함으로써 지역 갈등이 유발시킬 것이 아니라 제주시 자체 내에서 지역구 조정을 하여 헌법재판소 기준에 맞는 선거구 획정안이 마련되도록 우리 서귀포시 지역구 의원들은 선거구 획정위원회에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참고로 4년 전에 비해서도 서귀포시 인구수는 늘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주시 의원님은 늘어나고 서귀포시 의원 수는 줄어드는 것에 대해서 서귀포 시민들과 함께 제 의원님 모두가 이에 대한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마쳐도 되겠습니까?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질문 좀
네.
이 성명서에는 안 나왔는데 이 원인이 어디 있다고 생각합니까?
원인이야 뭐 대통령 선거 때문에 어쨌거나 이 선거구 획정위가 국회에서 처리가 좀 늘어짐에 따라 갑자기 뭐 판단이 안 됐기 때문이고, 국회에서 한 것까지 저희들이 뭐 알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2명 증원에 따른 갈등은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3명이 증원됐으면 큰 무리가 없었을 텐데 그 원인이.
해당 지역구 김영곤 의원님께 묻겠습니다.
예?
앞에 말하세요.
그냥 질문해 주세요.
그냥 질문을 하십시오. 예, 예.
네, 지금 김영곤 의원님 지역구에 이게 통폐합 대상인 겁니다.
네, 지금 그 인구수만 따지고 되면 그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세 개 지역이 통폐합 대상이 되는 거죠, 지금 제주도 전체가.
지금까지 이런 통합안이 나오기까지 그 2,100명, 2,500명짜리 소규모 동사무소를 통폐합하거나 자구 노력을 왜 하지 않았죠?
자구 노력들도 안 한 게 아니고 자구 노력들을 그 뭐 행정에서도 그렇고 여러 측면에서 자구 노력들 했습니다. 근데 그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지금은 못한 겁니다.
잠깐 그 내용은 지금 오늘의 성명하고는 약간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